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산업 현장에서 사고가 났을 때요. 제일 먼저 뭘 해야 하는지, 어, 바로 재해조사 일 단계 활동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해 볼게요. 특히 그 사실 확인 단계 있잖아요. 여기서 정확히 어떤 걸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질문 보면서 한번 확실하게 짚어보죠. 질문은 이렇습니다. 재해조사 일 단계 활동으로 옳은 걸 모두 고르는 건데요. 보기가 기역, 작업 지휘 감독 상황 조사, 니은, 재해 발생의 직접 원인 파악, 디귿, 기계 설비의 위험 방호 설비 확인 이렇게 주어졌어요. 어, 이 단계 구분이 왜 중요하고 또 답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?
네, 이 질문을 제대로 풀려면요. 먼저 재해 조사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걸 아는 게 좋습니다. 보통 보면 재해 조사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누거든요. 일 단계가 사실 확인, 그리고 이 단계가 직접 원인 분석, 마지막으로 삼 단계가 이제 근본 원인 규명하고 대책 세우는 거, 이렇게 진행돼요. 오늘 문제는 바로 이 첫 단추, 어, 사실 확인 단계에 뭐가 들어가는지 정확히 아냐, 이걸 묻는 거죠. 일 단계의 핵심은요, 말 그대로 사실을 확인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고가 왜 났는지 그 원인을 따지기 전에요. 그냥 무엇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이 객관적인 정보만 모으는 단계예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음, 섣불리 뭐 추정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는 사실, 기록된 사실, 여기에만 집중하는 겁니다. 그래야 어떤 편견 없이 정확하게 조사를 시작할 수 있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그럼 진짜 딱 팩트만 모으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자, 그럼 보기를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? 먼저 기역, 작업지휘, 감독 상황 조사. 이건 사고 당시에 감독자가 누구였고 뭐 어떤 지시를 했는지, 작업자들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런 객관적인 상황 자체를 확인하는 활동이에요. 어떤 판단이 들어간 게 아니죠. 말 그대로 사실을 모으는 과정이니까 이건 일 단계 활동이 맞습니다.
아하. 그러니까 그 감독이 잘했냐 못했냐 이걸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지시가 오갔고 상황이 어땠다 이것만 딱 기록하는 거군요.
네, 정확합니다. 그럼 평가는 나중 문제고요. 다음은 니은 재해 발생의 직접 원인 파악인데요. 여기 원인 파악이라는 말이 딱 들어있죠. 이게 핵심입니다. 이건 모아진 사실들을 가지고 왜 사고가 났는지, 뭐 예를 들면 불안전한 상태가 있었는지 아니면 불안전한 행동에 있었는지 이런 원인을 분석하고 찾아내는 활동이거든요. 이건 사실 확인 다음 단계, 그러니까 이 단계 직접 원인과 문제점 확인해서 할 일이죠. 일 단계에서는 왜? 라는 질문은 잠시 접어두는 게 맞아요.
그렇군요. 원인이란 말이 들어가면 일단 일 단계는 아니라고 봐도 되겠네요. 어, 그러네요.
사실 확인 단계에서 너무 빨리 원인을 막 찾으려고 하면 오히려 중요한 걸 놓칠 수도 있겠어요.
맞습니다. 예, 자칫하면 방향이 잘못 갈 수도 있고요. 마지막으로 디귿, 기계 설비의 위험 방호 설비 확인. 이건 이제 사고랑 관련된 기계나 설비 상태, 예를 들어서 뭐 안전 덮개가 있었는지, 비상정지 장치는 제대로 작동했는지 이런 것들을 직접 보고 확인하는 활동입니다. 이것도 역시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객관적인 사실을 확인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일 단계 활동에 포함됩니다. 이런 설비 상태 확인은 사고 당시에 어떤 물리적인 증거를 확보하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기도 하고요.
아, 들어보니까 이제 좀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. 결국 일 단계는 뭐가 있었나, 상태가 어땠나, 이렇게 정말 팩트체크에만 집중하고 이 단계에 가서야 비로소 왜 그랬을까, 이걸 분석하는 거군요. 그럼 객관적인 사실 확인인 기역과 디귿, 이게 일 단계 활동이고 원인 분석인 니은은 이 단계니까 빼야겠네요. 그럼 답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네요. 그쵸?
네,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. 일 단계에서는 그거 말고도 뭐 재해자 인적사항이라든지 작업 내용이나 방법, 작업 환경 조건 같은 거 이런 객관적으로 확인 가능한 정보들을 최대한 모으는 거죠. 제일 중요한 원칙은 사실하고 분석이나 판단을 철저하게 나누는 거, 그겁니다.
네, 오늘 얘기 나눠보니까 이 재해조사 일 단계, 객관적인 사실 확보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확실히 알겠습니다. 섣불리 원인을 추정하지 말고 사실에 딱 기반해야 제대로 된 분석이랑 대책이 나올 수 있다는 거. 이거 꼭 기억해야겠네요.
네, 맞아요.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만한 걸 던져드리고 싶은데요. 만약에 현장에서 뭐 시간이 없다거나 아니면 좀 편의상 이 일 단계 사실 확인을 좀 소홀히 하거나 급한 마음에 이 단계 원인 분석이랑 막 뒤섞어서 진행한다면 음, 과연 그 조사가 신뢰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그렇게 나온 조사 결과로 만든 재발 방지 대책은 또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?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